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축가를 맡은 신부와 인생의 절반 이상을 함께 보낸 친구 진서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평소, 어떡해. 제가 평소에도 정민이한테 깜짝 이벤트 해주는 걸 진짜 좋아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신랑 신부 모르게 축하 메시지를 담아 가사를 고쳐왔어요. 그래서 모두들 가사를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까똑 까똑 까똑.
너무 좋다. 여행 가는 길.
아, <laughs> 맛있는 거 사왔네.
그치, 이거 맛있더라.
어.
하나 먹어보니까.
또 사왔네. 이거 어떻게 주차장 뭐 얘기해준다며.
호텔 입성.
나 포인트에 가서 얘기하면 올라가면. 아니, 여기 뭐가 있게 생겼네.
와, 예쁘다.
평일에 호텔을, 아, 너 도대체 세상에 편하게 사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나도 백수잖아. 오빠 지금 바로 뒤에 탄 사람도 백수야. 평일에 놀러 가면 다니는 애라고. 신혼여행에 쪼르륵 달려온 사람이 나라고 지금. 아이고. 따라라라따. 어, 너무 예쁘다. 아, 이 방으로 했네? 우와. 엄마. 수영장? 수영장도예요. 그래서 영종도 이렇게 바다view까지. 우와. 안으로 들어오면 욕조view. 챙겨, 챙겨온 거를 보여줄게요. 이걸 수영복. 코사무이 때도 들, 입고 갔던 수영복이죠. 그리고 제대로 수영하려고 물안경도 챙겼어. 나 근데 머리 수영복도 있거든? 근데 그거는 어디 갔는지 어, 지금 흰색 수영복이랑 같이 없어졌어. 이건 깔개. 이따 밖에서 지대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팔튜브. 수영 내가 못하니까 팔튜브를 챙겼어. 지금 네 시 반이어서 빛이 엄청 예쁘게 들어와. 너무 예쁘다. 사람도 없고. 예쁘다. 수영장 입성.
측정 중이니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우와. 이렇게 하는 거야? 어머, 어머. 이 정도면 되겠지?
그게 끝이야? 반대쪽은?
어, 얘 너무 빠진다, 야. 어떡하냐? <laughs> 너무 없어 보이지?
오늘, 오늘 안에 할 수 있어요? 저희 추워 죽겠는데요?
잠깐만, 이렇게 하고 잽싸게 닫아야 되겠어.
바람이.
잽싸게 닫아야 돼. 이게 사실 잘 닫히지 않아. 이 정도면 되겠지? 야, 내 생명줄이니까 잘 해야 돼. 어, 따뜻하네. 어, 정말 뜨지 않아. 가라앉아. 어, 정말 가라앉아. 이거 끼나 마나 됐어? 됐어? 어! 됐어? 음, 횟집 입성. 망했어요. 근데 거의 다 먹고 찍어버렸거든요. <laughs> 그래도 회는 좀 많이 남았다는 거. 홈치즈. 수영을 하고 나와서 생어림전. 음, 음, 엄청 쫄깃쫄깃하네. 기름지고. <laughs> 친구란 특이한 성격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있나 했어. 육 년 전 외로움 키우기 걱정되었지.
자, 다 함께 박수 치면서.
그런데 둘이 성격이 너무나 잘 맞더라고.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알콩달콩해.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인생의 좋아하는 지나온 날 팬티도 사준 친구 힘들 때 어디든 달려 내 친구야. 노래를 노래해주고 싶은 말 앞으로 꽃길만 걷자. 행복해 그 누구보다 예쁜 내 친구야.
안 보여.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아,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작은 어른 잘 부탁드려요. 옆에 장모님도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든든한 사이니까. 어, 잘 부탁드려요. 시어머니 잘 부탁드려요. 예쁜 시어머님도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예쁜 며느리가.